아이와 가볼 만한 곳의 일 분 패밀리입니다. 오늘은 소노벨 변산 리조트 편입니다. 근처 해수욕장과 채석강이 있으며 서해안 뷰가 참 일품인데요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변산 소노벨은 변산반도 격포해수욕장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. 바로 인접한 것은 아니지만 잘 갖춰진 해안 산책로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리조트에 나와 아이들과 해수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해수욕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기고 모래놀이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신나게 해수욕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주상절리 해식절벽을 자랑하는 채석강이 있었습니다. 저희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아빠만 구경했는데요. 정말 멋있는 인증샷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. 다음 뷰가 참 인상적인데 숙소로 가는 복도부터 장관이었습니다. 보시는 모습이 숙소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해변 뷰 모습인데요. 맑은 날씨라 더더욱 환상적이었습니다. 아울러 앞서 말한 격포해수욕장까지 가는 해변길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전망도 정말 일품이었는데요. 어느 곳에서든 바다 경치가 어우러져 참 보기 좋았습니다. 특히 해질녘 전망도 참 멋졌습니다. 정말 해안 경치가 으뜸인 리조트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놀거리입니다. 숙소 내 워터파크가 있는데요. 그리 크지 않지만 워터파크의 필수 조건인 인공파도풀과 튜브형 슬라이드도 갖춰져 있습니다. 실내에는 아이들도 즐길 수 있는 슬라이드도 있어 좋았습니다. 또한 일 층 광장에서 아이들은 멋진 키즈카를 탈 수 있었습니다. 밤에는 낭만 열차를 탈 수 있었습니다. 온 가족이 변산반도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추억을 남겨주었습니다. 그럼 변산 소노벨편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